이식 후에 한식을 드시라고 하는 이유는 평소에 먹던 한식이 우리 몸에 익숙하고 거부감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식 이후에는 뭔가 특별한 것을 하려는 것보다는 평소에 했던 일이나 운동, 식사 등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수능 시험 날 힘내라고 특별한 음식이나 약을 먹지는 않잖아요. 먹더라도 그 전에 여러 번 테스트를 하시고 먹어야 안전합니다. 한식은 발효된 장으로 양념한 나물이나 채소, 너무 간이 세지 않는 맑은 국, 밥은 흰 쌀밥보다는 잡곡밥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일반적인 한식의 영양소 비율이 탄수화물에 치우쳐 있어서 단백질을 보충하도록 달걀이나 육류, 생선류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간장, 된장, 식초, 김치 등의 발효식품은 자연 발효된 것으로 우리 인체에 거부감 없이 스며들어 우리 몸에 좋은 유산균이나 아미노산, 포도당, 섬유질, 비타민, 무기질 등으로 각각의 역할을 합니다. 국을 끓이거나 반찬을 만들 때 버무리거나 비벼 먹거나 다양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으니 쉽게 섭취할 수도 있고요. 특히나 김치는 항염, 항암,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장내 미생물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식 이후에는 심신의 안정이 필수이니 평소에 본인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드시면서 기분 좋게 일상을 유지하시고 위험 부담이 있는 특별한 이벤트는 만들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